자, 우리 트슈님 현재 MVP 트슈가 없습니다. 우리 트슈의 MVP 탄생을 기원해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전방에 홀딩을 놓으면서, 야, 피를 거의 지금 고정바보다 지금 한 3cm는 더 넣었어요. 자, 넷만 지금 상단에서, 자, 상단에서 구석 쪽에서 X축 대면을 시도해봤는데 거기다가 바로 카운터를 쳐버리는 극머님이었습니다. 자, 현재 1kill. 개간이 어서오고. 자, 우리 무골빵의 아이돌 개간 등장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쳐주세요. 야, 이거 어퍼 싸움에서 그냥, 자, 그렇죠. 오, 뒤로 빠져주고. 자, 도약 걸었어요. 도약을, 자, 어퍼 싸움에서 그러나 지면서 좀 피격이 있었습니다. 자, 유심같이 깔끔하게 넣어주고. 자, 우리 맹용하는 타이밍에 바로 지금 회방을 노러 갔어요. 자, 홀딩하고 여기서 확정kill이죠. 자, 우리 트슈님 MVP 달성 직전입니다. 자, 넓게 중거리에서 일단은, 자, 하단에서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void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자, 뒤쪽으로 돌아서, 그러나 지금, 자, 위상은 일단 빼냈고, 자, 다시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좀 있으면 showtime 옵니다.
아, 잡았어요, 이거. 자, 근데 피가 지금 맞으면 위험한 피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쇼부 봐야죠, 쇼부. 이야, 자, 이렇게 해서 극머님 3kill MVP 맞죠? MVP 달성입니다. 야, MVP 지금, 야, 평일에 많이 나오네. 앞으로.